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멍게? 개 같다. 아, 이 개. <laughs> 제가 한 입만 먹어도 될까요?
네.
너무 회가 많은데.
도둑질 아닌가요?
화나 화나 너무 맛있어서 집에 가야 할 것 같아 이제.
아따, work life balance 뭐 이런.
그러지.
그럴, 글제, 글제.
캠하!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자산관리공사 광주전남지역본부 빛거울 청년 미니.
비니.
리미입니다.
와!
저희 오늘 왜 모였을까요?
오늘 맛집 탐방하기로 한 날 아닌가요?
맞습니다.
아, 오늘 그래서 저희가 어디로 가기로 했죠?
광주의 명물, 바로 서대회집 가기로 했죠. 네. 후! 빨리 가시죠.
가시죠.
여기 자주 가시나요?
아, 저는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오는 정말 광주 최애 맛집입니다.
아,
걸어서 일 분 뛰어가면 삼십 초면 갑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또 이런 더운 날에 가까운 거 너무 중요하죠. 아, 너무 배고파요. 빨리 들어가고 싶어요.
빨리 가시죠.
아, 아, 너무 맛있겠다.
고고고! 아, 진짜 완전 대박이네.
대박 대박 설레 설레 설레.
너무 배고파요. 멍게비빔밥 하나랑요. 네. 그다음에 서대회 하나랑 네. 그다음에 굴비백반 하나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막간을 이용해서 음식으로 이행시 어떠세요?
멍게로 가는 멍, 멍.
멍게? 멍멍멍!
개.
개 같다! 개 같다! 아, 이 개! <laughs> 편집! 와, 메뉴 나온다!
어, 메뉴 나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서대 자야.
멍게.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 꼬막 저희.
오.
오, 꼬막 저희.
멍게비빔밥 하나랑요. 서대회 하나랑 굴비백반 하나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서비스인가요, 사장님? 아, 우, 박수!
난리 나요, 진짜.
자리가 부족해요.
난리 나요.
이게 바로 광주의 인심 아닙니까? 오, 지금 백종원 같아요, 대리님. 오,
여기는 골목식당이란 곳입니다. 오, 오, 진짜 맛있겠다.
오, 너무 맛있겠다.
빛깔이
진짜 너무 배고파요.
황금색인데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너무 배고팠어요. 아, 진짜.
진짜요. 어.
진짜 배고파요. 얼른 드시죠. 음.
아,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오디오 비면 안 된다고 하던데.
어. 일단 근데 조금 더 먹으면 안 돼요? <laughs> 배가 너무 고픈데요?
너무 고파요, 진짜.
음. 서대의 맛을 표현해주고 싶은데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한 입에 먹어도 될까요?
네.
음.
오, 좋다.
너무 회가 많은데.
<laughs> 도둑질 아닌가요?
도전. 어. 음. 이게 서대회가 살짝 부드러운데 오독오독한 느낌이 있어요.
네. 음.
근데 그게 식감이 그냥 부드러워서 넘어가면 좀 심심하잖아.
음.
근데 중간중간 오독오독한 게 훨씬 맛있는 느낌. 뭔지 알죠? 음, 음, 음.
아, 그 맛.
그냥 부드럽기만 한 게 아니야.
어, 음.
음, 음.
맞아요. 맛을 표현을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전 지금 맛있어 밖에 못한 것 같은데요, 지금?
맛있어가 최고의 맛 표현이죠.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요, 진짜.
제가 원래 멍게를 못 먹었는데 음? 오늘 처음 다시 먹어봤거든요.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잘못 먹으면 또 비린내가 나잖아요. 근데 이 집은 절대 안 나요, 진짜.
음! 화나 화나 너무 맛있어서.
음, 굴비가 장난 아니에요.
음.
원래 보리굴비가 좀 짜잖아요. 근데 약간 그래서 좀 대중적이지 못한 부분도 있는데 여기는 딱 진짜 입에 맞게 짠 정도 느낌?
음.
그래서 너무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음.
광주 오고 나서 보리굴비 먹고 아, 이게 보리굴비구나.
음. 화나 화나 너무 맛있어서.
그리고 여기 소라랑 멍게도 아, 저 잘 못 먹어요.
소라 좋아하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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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서 못 먹습니다.
아.
음.
이건 뭐, 이것도 좀
음.
소라도 서비스로 주셨지만 너무 신선하고 음. 딱딱한 쫄깃쫄깃함이 아니라 이렇게 씹으면 탱글탱글 이빨이 이렇게 탕탕 튕겨져 나오는 쫄깃함.
진짜 음. 혜진이 말한 그 맛이에요, 완전.
바다향이 막 입에 지금 여수가 있어요.
이거 여섯 건가요?
여기 여수서대, 여수서대.
여수대예요. <laughs> 티비 이런 거 보면 맨날 한 입만 이런 거 해가지고 하나를 원래 막 엄청 잘 싸가지고 한 입에 딱 넣던데.
자기의 꿀팁을 이용해서 넣는 게 중요하대요.
아, 진짜요?
음, 여기다가 제가 굴비를 하나 올려드릴게요. 제 사랑입니다.
맛있다는 걸 어떻게 잘 표현해야 할까? 화나 화나 너무 맛있어서.
아니 근데 계속 김 싸드시는 것 같은데 맛있나요?
아, 맞습니다. 꼬막이나 멍게는 김을 싸 먹으면 훨씬 맛있더라고요.
음.
바삭바삭하고 이렇게 싸면 꼬막 비빔밥이, 꼬막 김밥이 됩니다.
네. 음.
바삭바삭하고 쫄깃쫄깃하고.
저도 해보고 싶어요.
음, 도전. 음.
도전 도전.
하나, 둘, 셋.
짠!
완밥 하셨나요, 다들?
아, 그럼요.
당연하죠.
완밥?
당연하죠.
완박!
완바! 오, 완바.
<laughs> 밥이 어디 갈게요?
여기. <laughs>
어, 이거 레전드 영상 아닌가요?
여기. <laughs>
아, 어쨌든 저희 너무 다 잘 먹었죠? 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
맛있게 먹으면 뭐다?
영 칼로리다.
헬스장에서 천 칼로리 태울 거예요.
육십 년 전통 캠코 맛집 맛있게 드셨나요?
네! 캠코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